자, 해볼게요. 자, 엑서사이즈 3번 무심결에 행해지는 비언어적 의사소통. 주제, 제목, 요지, 주장 체크하시고요. 어법 체크하시고 빈칸 체크하시고 무관한 문장 체크하세요. 근데 빈칸은 사실 한 자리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억지로 좀 몇 개 좀 만들어 볼게요. 해볼게. 자, there is no question. 뭐야? 의심의 여지가 없다죠. 의심의 여지가 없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당연하다는 뜻이에요. 자, 근데 여기는 question 뒤에 that이 나왔잖아. 요 that에다가 동그라미 할게요. 빨간 펜이요. 자, 추상명사 뒤에 that은 동격 that. 그래서 여기 뒤에는 뭐가 와야 돼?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a large amount of communication among humans야. 인간들 사이에서의 많은 양의 소통이야. 얘들아, 아이, 안 돼, 안 돼. 오, 다행이다. 많은 양, amount예요, amount. 알겠어? Amount of 하면 뭐랑 똑같냐 하면 much랑 똑같은 거야. 알겠어? 그럼 much 뒤에는 뭐가 와야 돼? 단수 명사가 오는 거야. 그리고 이 주어는 무조건 단수야. 그래서 is야, is. 많은 양의 인간 사이의 소통은요, is intentional, 의도적이래요. 의도적이래요. 그런데요, 형광펜 칠게요. Much in unintentional signaling takes place as well까지. 여기가 형광펜이에요. 많은 많은 의도적이지 않은 신호들이요, 마찬가지로 발생합니다 되는 거야. 자, 또 much 나왔어. 그러니까 takes야. 알겠어? much가 나왔으니까 무조건 takes야. 자, 그리고 하나만 더. take place는 에다가 꼭 써놔야 될 게 있어. 수동 불가라고 꼭 써놓으세요. 수동 불가라고 꼭 써놓으세요. 많은 의도치 않은 신호들이 또한 발생하게 됩니다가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in many cultures, 많은 문화에서 someone, 누군가인데 어떤 누군가 giving a friendly greeting to another person이야. 자, 또 다른 사람에게 친근한 인사를 제공하는, 즉 친근한 인사를 하는 누군가는요. someone이 주어, raises가 동사야. someone이 주어니까 raise에 뭐 붙었어? s 붙은 거야. raise는 들어 올리다라 뜻이야. 그 사람의 눈썹을 잠깐 동안 들어 올립니다가 되는 거죠. 친근한 인사를 하면서 눈썹을 희번덕거린다라는 얘기인 거야. 이렇게 아시겠죠? 이러면서 아시겠죠? 자, 갑니다. This facial gesture. 이 얼굴 표정은요. 뭐라고 불려져? Eyebrow flashing이라고 불러진대요.
알겠어요? 눈썹 치켜뜨면서 인사하는 게 뭐라고요? Eyebrow flashing이라고 불려진대요. 자, 갑니다. Unless가 나왔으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 건 뭐죠? If not으로 바꿨을 때 너희들이 대처할 수 있어야 돼. 자, 만약에 우리가 의식적으로 노력하지 않는다면 뭐 하려고? To talk, think about it. 여기서 it은 뭐겠어? 위에 나와 있는 eyebrow flashing이야. 알겠어? 여기서는 위에 나와 있는 eyebrow flashing이야. Eyebrow flashing에 대해서 우리가 의식적으로 노력해서 생각하지 않는다면 we are not aware of. 우리는 알아요, 몰라요? 우리는 인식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인식하지 못합니다. 뭐에 대해서? 빨간 펜. Having performed야. Having performed. 꼭 체크해 놓으세요. 했던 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뭐를요? Eyebrow flash를 우리가 했던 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했던 것이야. 그래서 having performed가 돼야 되는 거야. 아시겠죠? Eyebrow flash를 했던 것을 우리는 인식하지 못합니다. 자, even the receiver, 누구조차도, 받는 사람조차도 may not be aware of, 인식하지 못할 거야. 뭐를요? Having seen이야. 봤던 것을. 뭐를? The eyebrow flash를 봤던 것을 인식하지도 못할 겁니다. 알겠니? 자, 여기 보니까 뒤에 the fact 나와있지. 이게 명사니까 당연히 despite the fact야. 사실에도 불구하고. Fact 뒤에는 that은 뭐야? 이것도 동격 that이죠? 그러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 It is very important aspect of the greeting and alters the receiver's interpretation of the words spoken at the time이야. It eyebrow flash야. 여기서 it도 eyebrow flash야. Eyebrow flash는 매우 중요한 aspect, 면이야. 뭐에 있어서? Of the greeting, 인사에 있어서. 알겠니? 그리고 뭐하냐 하면 alters야. 바꿔버려. 뭐를요? 받는 사람의 해석을. 뭐에 대한 해석? 말의 해석. 어떤 말? Spoken at the time. 그 당시에 말하여진 말에 대한 받는 사람의 해석을 바꿔버린다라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간단하게 말해서 eyebrow flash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받는 사람도 그거를 전혀 인식하지 못합니다가 되는 거야. 후. 알겠어요? 지금 spoken 쓴 건 이거 PP 이것 때문에. 아시겠죠? 여기서 alters에 밑줄 친 거는 is의 병렬이라는 거야. 아시겠죠? 그렇게 인식하시면 돼요. 어.
자, 갑니다. 이제 as 이 사람 이름 이상해. 옛날에도 느꼈지만 지금도 이상해. 이레나우스 아이베스펠트 이런 사람이 has demonstrated. 자, 여기서 as는 처럼이네요. demonstrate 하면 입증하다, 보여주다라는 뜻이니까. 자, IE라는 사람이 보여준 것처럼 greeting 인사인데 어떤 인사? 걸어볼게. made without the eyebrow flash야. 자, 인사들인데 어떤 인사? Eyebrow flash 없이 된 인사들은요. are interpreted as에다가 물결 그리고 are에다가 동그라미. Greetings가 주어니까, 그죠? Greetings가 주어니까 are가 들어가는 거야. 해석되어지는 거야. 뭐 하다고? 자, 어휘 less friendly, 덜 친근하다고. 덜 친근하다고 인식되어질 수 있습니다. 자, 언제조차도 even when 때조차. 어떤 때? 그 spoken words 말하여진 단어들이 뭐 할 때조차 are identical 동일할 때조차 덜 친근하다라고 해석되어질 수 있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알겠니? 간단하게 말해서 눈썹을 치켜뜨면서 안녕 이거랑 안녕 이건 다른 얘기야. 아시겠죠? 어. 자, 사람들이야. 어떤 사람들? In some cultures, 몇몇 문화에 있는 사람들은요. Do not eyebrow flash야. 얘들아, 지금까지 eyebrow flash는 다 명사로 쓰였어. 알겠어? 근데 여기서 드디어 do not 뒤에 동사로 쓰인 거야. 눈썹 치켜뜨기를 하지 않습니다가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이것은요, 만들어낼 수가 있어. 뭐를 만들어내냐면, 의도치 않은 어려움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야. 의도치 않은 어려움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야. 어디에서? In intercultural communication. 문화 간의 소통에서 의도치 않은 어려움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자, there are many other examples. 자, 많은 예시들이 있어요. 뭐에 있어서? What is called non-verbal communication in humans야. 인간에게 있어서 what is called는 이렇게 써놔. What is called는 소위 이란 뜻이야. 만약에 우리가 독해 수업했으면 이거 읽지 말라 그랬을 거야. 많은 다른 예시들이 있습니다. 소위 비언어적 소통, 인간의 비언어적 소통에는 다른 예시들이 있습니다. Non-verbal communication 하면 비언어적 소통이야. 알겠지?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써놓을게. 동그라미 칠게. Non-verbal. 알겠지? 눈썹 치켜뜨는 거는 non-verbal이야. 알겠지? 비언어적 소통에는 많은 다른 예시들이 있습니다. 자, 빨간 펜. Most of which야. 알겠어? 그리고 여기서 써놔. 그리고 대부분의 the examples야.
Examples. 대부분의 다른 예시들은요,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대부분의 다른 예시들은요. 아, both signaled and received unintentionally야. 마지막 형광펜 칠게요. are부터 끝까지 둘 다 파란 펜 signaled 표시되어지고요. 그리고 받아집니다. 어떻게 해요? Unintentionally 의도치 않게 보여지게 됩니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빨간 펜 잠깐만 들면 여기 are 있지. Most of는 부분 표현이야. 예시가 복수명사지. 그러니까 복수의 대부분이니까 얘는 복수인 거야. 그래서 여기 are를 쓴 거라고. 무슨 말이었어? 자, 그 예시들의 대부분들은요, 신호되어지고 받아들여집니다. 어떻게? 의도치 않게, 의도하지 않고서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여집니다가 되는 거야. 여기에서 나와 있는 자, 이건 혹시 모르니까 intentional 하다란 말은 의도적으로란 뜻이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정일아, 의식적으로란 뜻이야. 아시겠어요? 그러면은 unintentionally는 뭐겠어? Intentionally는 결국 unconsciously야. 오케이? Unconsciously 또는 automatically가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거를 꼭 기억해 줘야 돼. 만약에 이게 너희들 시험 문제에서 내용일치나 이런 걸로 나왔을 때 00으로 나오잖아. 만약에 보기가 0으로 나오잖아. 그러면은 unintentionally 대신에 unconsciously 이런 표현을 쓸 거라고. 알겠지? 그래서 요거를 좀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아. 해도 될 것 같은데. 막 하려 그러면 또 다빈이가 막 펜 집어던지 모르겠죠? 자, 여기까지 오늘 수고했습니다.